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23장 15절부터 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 아들아, 만일 네 마음이 지혜로우면 나 곧 네 마음이 즐겁겠고, 만일 네 입술이 정직을 말하면 네 속이 유쾌하리라 그랬습니다. 입술로 정직을 말하는 것이 의로움이고 지혜라는 것을 강조하는 잠언입니다. 부모가 자녀가 정직한 사람이 되기를 원한다는 바람이 담겨 있습니다. 네 마음으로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 정령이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내 아들아, 너는 듣고 지혜를 얻어 네 마음을 바른 길로 인도할지니라 그랬습니다. 인간관계는 잠언에 나오는 중요한 주제입니다. 부러워하지 말아야 할 사람을 부러워해서는 안 된다라고 강조하는데, 여기에서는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영원한 미래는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있기 때문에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인간관계는 언제든지 끊어질 수 있지만 하나님과의 관계는 영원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술을 즐겨하는 자들과 고기를 탐하는 자들과도 더불어 사귀지 말라. 술 취하고 음식을 탐하는 자는 가난하여질 것이요, 잠자기를 즐겨하는 자는 헤어진 옷을 입을 것임이니라 그랬습니다. 술을 단순히 즐기는 자들이 아니라 술에 쩔어 있는 사람들, 그리고 탐식자들과 사귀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그들이 경제적인 피해를 갖고 오기 때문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잠언에서는 교제를 단순한 인간관계가 아니라 서로 배우고 영향을 주는 학습 효과의 차원으로 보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진리를 사되 팔지는 말며 지혜와 훈계와 명철도 그리할지니라. 의인의 아비는 크게 즐거울 것이요 지혜로운 자식을 낳은 자는 그로 말미암아 즐거울 것이니라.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그랬습니다.
부모를 기쁘게 하는 것은 의인이 되는 것이고 또 지혜로운 자식이 되는 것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6장 1절로 3절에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그랬습니다. 이 가정에서의 삶을 잠언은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 대저 음녀는 깊은 구덩이요 이방 여인은 좁은 함정이라. 참으로 그는 강도같이 매복하며 사람들 중에 사악한 자가 많아지게 하느니라 그랬습니다. 여기서 음녀는 히브리어로 조나라는 단어를 쓰는데 말 그대로 이방 여인을 가리킬 수도 있고 창녀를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는 그들로 인해서 종교적으로든 법적으로든 사회적으로든 이 불성실한 사람, 곧 배신자가 될 수도 있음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재앙이 네게 있느냐, 근심이 네게 있느냐, 분쟁이 네게 있느냐, 원망이 네게 있느냐, 까닭 없는 상처가 네게 있느냐, 붉은 눈이 네게 있느냐, 술에 잠긴 자에게 있고 혼합한 술을 구하러 다니는 자에게 있느니라. 포도주는 붉고 잔에서 번쩍이며 순하게 내려가나니 너는 그것을 보지도 말지어다. 그것이 마침내 뱀같이 물 것이요 독사같이 쏠 것이며 또 네 눈에는 괴이한 것이 보일 것이요 네 마음은 구부러진 말을 할 것이며 너는 바다 가운데에 누운 자 같을 것이요 돛대 위에 누운 자 같을 것이며 네가 스스로 말하기를 사람이 나를 때려도 나는 아프지 아니하고 나를 상하게 하여도 내게 감각이 없도다. 내가 언제나 깰까 다시 술을 찾겠다 하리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알코올 중독자의 모습을 실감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술을 즐겨하는 자를 마치 이 뱀에게 물린 사람들이 이 독에 의해서 마비되는 것과 같은 그런 상황으로 비유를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신명기 32장 33절에서는 포도주 자체가 뱀의 독이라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이스라엘의 대적들이 만들어내는 포도주가 뱀의 독과 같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을 떠나게 되면 세상의 잘못된 이론에 미혹되고 유혹되고 생각을 뺏기고 삶을 뺏기게 되어서 타락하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데, 성경은 그것을 금지하고 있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경은 술 자체를 거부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포도주 자체는 성경에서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단지 이 본 잠언은 술을 즐겨하는 자, 술에 쩔어 있는 사람들, 그리고 고기를 탐하는 자와의 교제 때문에 술을 마시게 되는 상황에 대해서 주의를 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런 사람들과 교제하면 반드시 독사에 물린 것과 같은 비참한 결과를 낳을 것이기 때문에 조심하라 하는 그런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해야 미래가 있습니다. 영원한 장래가 보장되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마음으로 이 잠언의 말씀을 우리의 삶 속에 적용해 나가면서 지켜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잠언을 통해서 지혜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잠언의 말씀을 가슴 깊이 새기게 하셔서 항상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내 장래가 있겠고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축복을 누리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진리와 지혜와 명철과 교훈을 소중히 여길 줄 아는 저희들 되게 하셔서 탐식자들과 또 이방 여인들과 교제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믿음으로 순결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인간관계나 가정 안에서 제 역할을 충실히 감당해 나갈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 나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축복해 주시옵소서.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게 하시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